바쁜 업무로 인해 크리스마스 전날까지 밤늦게 일하는 안젤라 잠시 후, 직장 동료가 그녀에게 무슨 실수를 저질렀는지 사과를 하기 시작하고, 안젤라는 그의 사과를 받아 줍니다. 그렇게 드디어 모든 일을 마친 안젤라가 급히 퇴근을 하려하지만 갑자기 차량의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탈수없이 택시를 타기 위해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려하지만 문이 잠겨있는 상황 안젤라는 주차장 경비를 찾아가 부탁을 하게 되죠. 하지만 잠시 후 그녀에게 쓸데없는 괴상한 농담을 던지는 경비원. 어쨌든 로비로 올라온 안젤라는. 서둘러 택시를 부릅니다. 얼마 후 택시가 도착하고, 그녀가 건물 밖을 나서려 하지만 로비의 문 또한 잠겨 있는 상황. 안젤라는 서둘러 지하실 경비원을 부르기 시작하지만, 경비원은 온데간데없이 사라지고 택시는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갑자기 불이 꺼지기 시작하는데 안젤라는 핸드폰의 희미한 불빛을 이용해 한발한발 한발 나아가기 시작하고 갑자기 무언가에 걸려 넘어진 안젤라 그리고 바로 그때 안젤라는 괴상해 보이던 경비원에 의해 정신을 잃게 되는데 잠시 후 정신을 차린 안젤라는 충격과 공포에 빠지게 되죠. <laughs> 평소 그녀를 마음에 두고 있었던 사이코패스 경비원 톰. 톰은 그녀의 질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음식을 대접하기 시작합니다. 안젤라는 톰을 설득해 보려 하지만, 사이코패스인 톰에게 설득이 통할 리 없었고, 안젤라는 남자친구가 있다며 그를 자극시키기 시작하죠. 하지만 이내 그녀의 거짓말을 알아챈 톰, 잠시 후 톰은 그녀에게 정체 모를 비디오 테이프 하나를 건넵니다. 비디오 테이프 안에는, 아까 전 안젤라에게 사고를 냈던 직장 동료가 그녀를 성추행하는 장면이 담겨 있었고, 톰은 갑자기 드라이브를 가자며 안젤라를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포크로 그를 찔러버리는 안젤라. 하지만 안젤라는또 다시 그에게 붙잡혀 버리게 되고. 톰은 그녀를 데리고 어디론가 향하기 시작하죠. 잠시 후, 안젤라는 그녀에게 성추행을 했던 직장동료를 보게 되고, 톰은 그에게 큰 벌을 주려 합니다. 안젤라는 톰을 말리기 시작하지만, 사이코패스 톰은 그녀의 직장동료를 초참한 방식으로 살해합니다. 패닉에 빠져버린 안젤라는 기회를 듬타 도망치기 시작하고 잠시 후 사무실에 도착한 안젤라는 가방 안에서 핸드폰을 빼내려 하죠. 그렇게 가까스로 핸드폰을 손에 넣은 안젤라. 안젤라는 신호를 잡기 위해 최대한 손을 받아 911에 전화를 걸지만 하필 그때 핸드폰을 떨어뜨려 버린 안젤라 바로 그 순간 톰이 또 다시 모습을 드러내고 가까스로 도망친 안젤라는 서둘러 엘리베이터 안으로 몸을 피하게 되는데. 안젤라는 서둘러 엘리베이터를 멈추고 구조 요청을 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누군가와 연락이 닿게 된 안젤라. 하지만 절망적이게도 그는 경비원 이었고안이라는또 다시 절망에 빠져버리는데. 얼마 후 톰은 엘리베이터 안으로 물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공포와 패닉에 휩싸인 안젤라. 할수 없이 안젤라는 엘리베이터를 이동시키게 되고, 안젤라는 추위와 공포에 떨며 톰을 피해 달아나기 시작하는데, 이 시각 감시 카메라로 그녀를 지켜보며 춤을 추는 괴상한 톰. 잠시 후 카메라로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톰의 모습을 알아챈 안젤라는 분노의 치밀어 오르게 되고 그와 정면 대결을 하기 위해 톰이 있는 사무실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안젤라는 경찰이 이곳에 도착한 것을 보게 되지만 또다시 톰에게 붙잡혀버리는 안젤라 경찰이 오게 되자 당황한 톰은 침착한 모습으로 이들을 맞이하게 되고 And it's a great idea. 경찰들은 지하 주차장을 순찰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순간, 정신을 차린 안젤라. 하지만 톰은 갑자기 캐롤을 틀기 시작하고, Help Help! Help! 음악 소리로 인해 경찰들은 그녀의 비명소리를 놓치게 되죠. 잠시 후, 가까스로 트렁크에서 빠져나온 안젤라. 하지만 그녀는 한발 늦게 되고, 안젤라는 톰의 계획이 쫓기기 시작하지만, 분노가 폭발해 버린 안젤라는 톰의 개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잠시 후또 다른 사무실에서 구조 요청을 하는 안젤라. 하지만 그 순간 톰이 또 다시 모습을 드러내고. 안젤라는 그의 눈에 스프레이를 뿌리며 또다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이들 사이에 추격전에 펼쳐지지만, 안타깝게도 안젤라가 타고 있던 차량이 큰 사고를 당하게 되죠. 톰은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다가서기 시작하지만, 바로 그 순간 그의 눈을 멀게 해버린 안젤라 그렇게 안젤라는 이곳을 나가려 하지만 바로 그때 토몬이 입 밖에 내서론 안될 말을 해버리게 되고 갑자기 분노가 폭발해버린 안젤라는 그를 통째로 구워버리죠 그렇게 안젤라는 탈출에 성공하며 영화는 끝을 맺게 되는데, 영화의 긴장감이나 배우들의 연기력은 나쁘지 않았지만, 스릴을 위해 일부러 여주인공을 계속해서 놓치는 납치범의 모습이 조금은 어설펐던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여주인공의 미모가 모든 걸 용서하게 만들었던 영화, 지금까지 P2였습니다.